한때 믿고 의지하던 사람이 갑자기 등을 돌린다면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혹시 지금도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미묘한 불편함이나 이상한 점을 느끼고 있진 않으신가요? 우리는 모두 다른 이와의 관계에서 위로를 얻고 사랑받길 원합니다. 하지만 모든 관계가 늘 따뜻하고 아름답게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를 성장시키지만 또 다른 관계는 우리를 갉아먹고 결국엔 돌이키기 어려운 상처를 남기곤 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우리의 삶에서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당신이 아무리 좋은 의도로 다가가더라도 상대방이 그 선의를 악용하거나 무시한다면 그 관계는 이미 독으로 가득 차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다면 이번 방송이 당신에게 새로운 시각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서연 씨는 어느 날 오랜 친구인 정미 씨에게서 돈을 빌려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정미 씨는 곧 갚겠다고 약속했지만 몇 달이 지나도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서연 씨가 조심스럽게 돈 이야기를 꺼내자 정미 씨는 오히려 화를 내며 그깟 돈 때문에 우리의 우정을 망치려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서연 씨는 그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정미 씨를 얼마나 믿고 의지했는지를 생각하니 배신감이 컸기 때문입니다. 서연 씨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친구, 가족, 직장 동료 중에서라도 우리의 선의를 이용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들은 우리에게 진지한 고민거리를 던져줍니다. 우리 곁에는 때때로 우리의 마음과 노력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그냥 봐주고 지나치다 보면 결국 손해를 보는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철학자 칸트는 인간의 존엄성을 강조하면서 타인에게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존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쉽게 누군가를 용서하거나 잘못을 반복적으로 눈 감아주는 것은 우리의 가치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관계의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 우리는 상대방에게 통제권을 넘기게 되고 그들은 더 큰 잘못을 저지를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쯤에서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혹시 당신 주위에 당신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그것을 이용하려 드는 사람은 없나요? 이 방송을 통해 그런 관계를 한번 돌아볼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세 가지로 나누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각 특징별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한 방법도 함께 논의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다뤄볼 특징은 스스로를 영원한 피해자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상황이 명확하게 드러나도 항상 자신이 손해를 보고 있다고 주장하며 세상이 자신에게 불공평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민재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민재 씨는 직장에서 늘 불평만 하는 동료 현수 씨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현수 씨는 항상 상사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며 불만을 토로하곤 했습니다. 현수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팀 내에서 인정을 받지 못한다고 불만을 토로했지만 민재 씨의 눈에는 성실함이 부족한 모습으로 비쳤습니다. 현수 씨는 실수가 있을 때마다 누군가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동료들에게 자신의 어려움을 강조하며 위로와 도움을 받으려 했습니다. 초기에는 민재 씨도 현수 씨를 돕고 싶어 마음을 쓰긴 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현수 씨의 요구는 점점 더 과해졌습니다. 민재 씨가 그 모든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할 때는 현수 씨는 불만을 토로하거나 화를 내곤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민재 씨는 점차 현수 씨의 피해자 프레임에 얽매이게 되었고 스스로가 항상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피해자를 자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문제 발생 시 그들은 외부로 탓을 돌리며 본인의 책임을 부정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죄책감을 심어주고 자신은 책임을 회피하려는 전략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나요? 문제가 일어날 때마다 자신을 피해자로 설정하고 문제 해결의 부담을 떠넘기거나 위로와 지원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면 먼저 그들의 행동을 인식하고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또한 절대 봐주면 안 되는 사람들은 타인에게는 엄격하면서도 자신에게는 지나치게 관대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잘못이나 책임을 회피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높은 기준을 강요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영 씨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소영 씨는 친구인 연희 씨와 오랜 친구 사이입니다. 하지만 연희 씨는 소영 씨에게 항상 더 완벽하고 빈틈없이 행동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소영 씨가 약속 시간을 어기면 연희 씨는 크게 꾸짖었고 작은 실수에도 엄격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연희 씨는 정작 자신이 약속에 늦거나 해야 할 일을 소홀히 해도 별일 아닌 듯 넘어가곤 했습니다. 소영 씨는 연희 씨의 이러한 비난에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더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소영 씨는 연희 씨가 자신에게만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본인은 그 기준을 지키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제야 소영 씨는 이 관계가 자신을 지치게 하고 자존감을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타인에게는 가차없이 엄격하면서 자신에게는 관대함을 베푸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 합니다. 동시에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는 지나치게 비판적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태도는 인간관계의 불균형을 초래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안깁니다. 공자는 자기 자신을 바로잡지 않고 남을 바로잡으려 하는 것은 모순의 시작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지 않고 타인에게만 높은 기준을 요구하는 사람은 결국 주위 사람들에게 불만과 피로를 줍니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우리의 자존감은 점점 떨어지고 결국 우리의 마음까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은 그들의 비현실적인 요구를 그대로 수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타인에게만 엄격한 기준을 적용할 때 정작 자신은 그 기준을 지키고 있는지 조용히 살펴보고 필요하다면 이를 솔직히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대립이 아니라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한 중요한 한 걸음입니다. 관계의 균형을 되찾기 위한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혹시 지금 누군가의 과도한 요구에 자신을 계속 희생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들이 자신에게는 관대하면서 당신에게는 지나치게 엄격한 기준을 강요하고 있는 모습을 견디고 있진 않은가요? 특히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부류의 사람들은 바로 신뢰를 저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처음에는 믿음을 쌓아가며 다가오는 듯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그 믿음을 배반하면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죠. 이러한 배신은 단순히 약속을 어기는 것일 수도 심각한 도덕적 결함일 수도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이들은 상대방의 신뢰를 이용하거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관계를 파괴합니다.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뢰는 한번 배신당하면 마치 깨진 유리처럼 다시 붙이기 어렵다고요. 마음을 터놓고 지내던 공간이 한번 손상되면 다시 복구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상처는 오랜 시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남아 감정과 행동에 큰 흔적을 남깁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상처에 대한 것입니다. 재혁 씨는 오랜 친구인 민수 씨와 함께 창업을 꿈꾸며 밤낮 없이 머리를 맞대며 계획을 세웠습니다. 두 사람은 공정하게 수익과 책임을 나누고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기로 약속했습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찬 날들이었죠. 그러나 사업이 번창하던 중 민수 씨가 회사 자금을 개인적으로 유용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재혁 씨가 이에 대해 추궁했지만 민수 씨는 변명으로 일관하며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깊은 신뢰를 저버린 친구의 배신에 실망한 재혁 씨는 결국 사업에서 손을 떼고 민수 씨와의 관계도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혁 씨의 마음에 남은 것은 단순한 물질적 손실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아끼던 친구에게 받은 배신감은 깊은 상처로 남아 그의 삶에 오래도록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경험은 재혁 씨가 다시는 쉽게 신뢰를 주지 않게 만든 뼈아픈 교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람을 믿는 일에 신중함을 더하게 된 어느 날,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스스로를 자책하며 마음속 깊은 괴로움을 견뎌야 했습니다. 이렇게 신뢰를 저버리는 이들은 종종 우리의 감정을 교묘히 이용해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려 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단순한 실수가 아닌 의도적이고 치밀하게 계획된 경우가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그들에게 이용당한 사실을 깨닫고 큰 상실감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할까요? 첫째, 그들이 신뢰를 배신했을 때 이를 즉각 알아차리고 단호히 자신의 감정을 표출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관계의 회복 가능성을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마음을 다치지 않도록 이성을 잃지 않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이들이 자신의 실수를 진심으로 인정하고 앞으로 나아갈 의지를 갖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신뢰를 저버린 사람이라면 과감한 결단을 통해 관계를 정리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에게 신뢰를 배신당한 경험이 있나요? 그때 어떤 감정을 느꼈고 어떻게 행동하셨나요? 이 질문을 통해 여러분의 과거 경험을 되새기며 앞으로의 인간관계를 보다 지혜롭게 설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네 번째로 우리가 절대 관대하게 봐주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유형은 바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문제가 생겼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거나 상황 자체에서 도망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책임 회피는 개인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결국 신뢰와 만족이 아닌 불신과 불만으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한 예로 직장에서 민희 씨는 동료인 상원 씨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무척이나 빠듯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중대한 실수가 발생하면서 결과물이 기대 이하로 나오고 말았습니다. 민희 씨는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상원 씨와 책임을 나누고 해결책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상원 씨는 모든 책임을 민희 씨에게 떠넘기며 자신은 전혀 잘못이 없다는 태도를 보였죠. 심지어 상사에게 보고할 때도 민희 씨의 실수만을 부각시키며 자신은 피해자인 척 행동했습니다. 이에 민희 씨는 상원 씨의 태도에 깊은 실망을 느꼈고 그와 더 이상 함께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이 경험은 민희 씨에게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소모적일 수 있는지를 알게 해주었습니다. 이 경험은 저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었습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실수를 인정할 때 자존심이 상하거나 자신의 위치나 평판이 위협받을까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더 큰 불신과 상처를 남기고 장기적으로는 스스로의 신뢰도와 평판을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첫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객관적인 기록과 증거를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므로 문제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 구체적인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 그들의 행동에 대해 직접적이고 솔직한 피드백을 제공하며 책임 회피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알려줘야 합니다. 이런 접근법이 그들이 변화를 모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관계가 파괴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현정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현정 씨는 오래된 친구인 지우 씨와 함께 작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초반에 지우 씨는 매출 관리와 고객 응대를, 현정 씨는 제품 개발과 마케팅을 맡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지우 씨는 자신의 책임을 점점 소홀히 하며 부담감을 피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우 씨는 종종 약속된 회의 시간에 나타나지 않거나 중요한 업무를 마감일에 맞춰 완료하지 못하곤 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실수라고 믿었던 현정 씨는 여러 번 지우 씨에게 상황의 심각성을 전하며 약속을 지켜줄 것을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우 씨는 매번 변명과 핑계로 상황을 모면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결국 사업은 끊임없는 지연과 혼란으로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고 그 결과 현정 씨는 모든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고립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지우 씨의 반복되는 책임 회피와 약속 어김은 현정 씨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겼고 결국 두 사람의 오랜 우정에 금이 가고 말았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하며 감정적으로도 큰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때로는 자기 이익만을 우선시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이어가야 할까요? 먼저, 반복적으로 약속을 어기는 사람에게는 구체적인 피드백을 제공하여 그들이 자신의 행동이 불러온 결과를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피드백을 줄 때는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객관적인 사실을 중심으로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이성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첫째로, 누군가 약속을 어겨서 발생한 문제와 불편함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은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불이익을 주었는지 뚜렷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만약 약속을 어기는 일이 계속 반복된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한 번 더 냉정하게 평가해봐야 합니다. 약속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과의 관계는 장기적으로 우리 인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누구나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때마다 책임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약속은 단순한 말의 교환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의 핵심이자 본질입니다. 그래서 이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명확한 경계와 기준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의 마지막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바로 타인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시간과 노력, 감정을 서슴없이 착취합니다. 결국 그 결과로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와 좌절감을 남기고 맙니다. 선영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선영 씨는 오랫동안 회사 동료인 미경 씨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미경 씨는 선영 씨의 친절함과 도움을 항상 고맙게 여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숨겨진 의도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선영 씨는 곧 미경 씨가 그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선영 씨의 호의를 이용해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한 사람의 진정성을 배반하는 행위이며 우리가 방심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현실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방을 도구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관계의 신뢰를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주며 심지어 자존감까지 흔들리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에게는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들은 흔히 상대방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며 이를 자신의 권리로 착각하기 쉬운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분명한 기준과 한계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도움 요청을 받을 때는 그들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모든 요청에 무조건적으로 응하는 것은 오히려 자신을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무책임함을 부추길 수 있는 상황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자신의 경계를 명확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반응에 세심하게 귀 기울여야 합니다. 만약 그들이 고마움이나 책임 있는 행동을 보이지 않는다면 그들과의 관계를 끝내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에게는 단호히 경계를 지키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약점을 파고들어 이용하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자존감과 가치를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진심이 상대방에게 온전히 전달되기를 바라지만 그로 인해 잘못된 관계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면 과감하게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이었습니다.